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블랙그라운드 커피랩의 최희수이고요. 네, 옆에는 오랜만에 보시는 얼굴이죠. 네, 이열 씨가 드디어 돌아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그동안 뭐하고 지내셨어요?
아, 그동안 잠깐 다른 지역 네 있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죄송해요. 네, 뭐하고 지내셨죠?
아니요, 다 아시잖아요. 다 아시잖아요. 네, 그렇죠.
네, 뭐하고 지내셨죠? 네.
다른 데 가서 이제 커피를 하고 있었죠.
네네.
네, 이곳이 아닌.
아, 네. 그럼 어디 뭐 현장 요즘은 좀 실전에서 많이 활동을 하신 것 같은데.
맨날 네, 좀 이론들만 가셨다면은 다른 지역에서 이동을 해서 이제 직접적으로 사람들한테 좀 더 전반적인 그런 팩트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많이 움직였었죠.
음, 네. 그 좀 멀리 가 있을 때 좀 특산물도 좀 보내주고 좀 하지.
아, 그런 <laughs> 네, 그렇죠.
그런 걸 하나도 안 보내주시고. 네, 아, 되게 서운했어요. 네. 네, 여러분들 이런 사람 만나시면 안 됩니다.
초대를 초대를 한번 했었는데 최 대표님만 안 내려오셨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쨌든 우리가 이제 좀 처음 이제 서두가 좀 길었긴 했지만 처음 이제 오랜만에 만나는 자리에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커피에 대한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오늘 할 주제 같은 경우는 사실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커피 관련된 것들을 그냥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일반 분들이나 뭐 커피에 지금 종사를 하시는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을 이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죠.
네.
음, 그럼 먼저 뭘 알아볼까요?
어, 제가 근데 다른 데 가 있으면서 가장 많이 그 사람들한테 드렸던 질문들이 이제 커피를 공부하고 싶은데 카페에서는 되게 한정적이잖아요, 공부하는 방법이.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사장님 눈치도 보이고. 예.
그래서 이런 걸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혹시 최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어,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약 팔 년 전이죠. 네, 팔 년 전에 이제 커피를 공부를 할 때, 예, 사장님 몰래, 예, 바리스타 막 이제 시험 공부 연습을 한다라든지 동영상을 보면서, 그리고 이제 뭐 그 당시 때는 뭐 교육 기관 자체의 비용이 굉장히 비쌌어요. 커피 업계나 뭐 물론 지금도 뭐 학원마다 상의는 할 수 있지만, 그런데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것들 교육을 몰래 몰래 동영상을 보고 실습을 하고, 예, 그리고 혼자서 책에 대한 것들을 이론을 많이 파헤쳐보고 했었는데, 점점 지나면서 이제 책에 관련된 것들도 뭐 맞는 내용도 있고 틀린 내용들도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시대가 흐르다 보니 많이 이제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변수 뭐 이런 부분들이 다 내용이 좀 많이 바뀌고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스럽고 좀 과학적으로 접근을 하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엄청나죠.
네.
음, 그쵸. 맞아요. 이게 뭐 거의 정답에 가까운 내용이죠.
네네.
예.
트레이너님은 어떻게 좀 공부를 하셨죠?
저도 좀 비슷하긴 한데 이제 훔쳐 쓰진 않았고요.
네. 몰래 우유 훔쳐 쓰고. 네.
전 정당하게 제 돈으로.
네. 신고합시다. <laughs> 장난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 저는 이제 그라인더 청소할 때 막 이렇게 수업할 때 많이 얘기했었지만 그 그라인더가 궁금해서 벌을 한번 보기 위해 뜯었다가 그 그라인더가 다시 그냥 못 쓰게 되는 <laughs> 그런 일들이 있었죠.
네. 네네. 네네. 네. 아, 네. 그라인더가. 네네. 아, 보통 전문 용어로 야마났다라고 하는.
예, 그렇죠.
네.
빠가사리 뭐. 그래서 아예 그라인더를 이제 사장님한테 이제 몰래 사장님 실수로 넘겨서 그리고 한 이 주 뒤에 퇴사했어요.
아. <laughs> 네, 이런 직원을 뽑으시면 안 됩니다, 사장님들.
<laughs> 예.
네, 이런 직원 뽑으시면 안, 아, 물론 지금은 뭐 직원분이 아니시긴 하지만, 네, 뭐 한때의 추억이죠.
아, 그, 그런, 아, 그쵸.
네.
아, 벌써 몇 년이 한 몇 년 됐어요.
네. 그 사장님한테 한번 좀 영상 편지 한번 같은 거 필요하시면은, 네.
예. 아, 네. 사장님 잘 지내시죠? 예. 그때 나름 그때 장, 당시에는 고가의 장비였는데 저의 손으로 그거를 이제 부셔서 제가 그걸 갚아드릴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사장님한테 책임 전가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좀 죄송하고요. 다음에 혹시나 영상을 보게 돼서 만나 뵙는다면 제가 돈가스라도 한번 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예, 아, 돈가 똑같은 칼질 하는 거니까.
그라인더 야만했던 돈가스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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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예, 예.
아, 네, 아, 좋습니다. 아, 네.
예, 아, 네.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돈가스 뭐 맛집 있나요? 아니, 그래서 요즘 그런 스페셜티 커피에 대한 것들을 이제 많은 공부를 이제 하시는 이제 학생분들이면 뭐 되게 많으신데, 커피를 공부하실 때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 좀 맛이라는 것들을 좀 엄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중요하죠. 예.
왜냐면은 먹는 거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맛집, 그런 맛집 같은 부분들도 사실 그동안 뭐 심도 있는 공부를 해서 뭔가 음식에 대한 맛이 있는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먹어오다 보니까 맛이 있고 없고 같은 그런 부분들을 많이 이제 차이를 느끼는 거기 때문에 커피도 일단 굉장히 맛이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맛을 먼저 우선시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기타 다른 스킬들을 더 공부를 하시면은 조금 더 어, 낮은 연봉의 바리스타의 페이가 조금 더 빠르게 오를 수 있는 방법들 중 하나지 않을까. 그 대신 그것을 뭐, 아예 뭐 일반인이니까 뭐 모르겠지, 뭐 너가 어떻게 알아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는 것보다는 그 일반인조차도 먼저 내가 선입견을 깨고 항상 내가 맛을 조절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좀 보여주실 정도까지 이제 공부를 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아까 말씀하시면서 드는 생각이 많은 분들이 이제 커피를 공부하려고 하면은 테크닉적으로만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커피를 잘해야겠다라는 기준이 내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맛 조절을 하거나 내가 이거를 분별할 줄 안다라는 것보다도 테크닉적인 것, 내가 저 기계를 잘 다뤄야지, 뭐 혹은 이제 뭐 아트를 잘하고 싶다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좀 부수적인 사실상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다른 것들을 먼저 더 하고 싶어 하시는 부분, 사, 부분, 그 분들도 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뭐, 뭐 보통은 보통 뭐 자신의 막 기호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정해야죠. 이제 뭐 내가 하고 있는 커피가 앞으로 나한테는 좀 뭐가 적성에 맞고 그 스타일들 고집을 할 수는 있는데, 사실 뭐 라떼 아트 또는 뭐 기계 뭐 여러 가지 테크닉적인 부분들을 다 잘 하려면은 일단 기본 베이스로 맛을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가시는 것들이 훨씬 더 좋은 방법일 거라고 이제 또 생각하시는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뭐 맛을 좀 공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매장에서라든지 혹은 이제 매장에서 일을 하지 않지만 맛을 좀 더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맛 공부를 할 수 있는 혹시 팁이 있을까요?
네네. 아, 가장 좋은 팁 중 하나는요. 어, 보통은 이제 커피를 이제 세팅을 여러 가지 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뭐 입자를 조절한다든지 도지양을 뭐 줄이고 추출량을 바꾸고 이런 건 뭐 나중에 다 알려드릴 거예요.
세팅.
근데 이제 먼저 첫 번째로 자신이 궁금한 분야에 대한 에스프레소를 먼저 기본 레퍼런스 컵이라고 하죠. 기본이 될 수 있는 컵을 하나 뽑아놓고 그 다음에 입자를 조절해서 뽑은 다음에 뭐 또는 추출량을 변수를 조절해서 뽑은 다음에 그 다음에 꼭 두 잔을 동시에 비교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꼭 항상 그쵸, 그쵸, 그쵸.
음, 비교가 중요하다는 말씀이죠. 예, 그렇죠.
왜냐면은 처음이든 저희처럼 뭐 많은 시간이 좀 흘렀었던 경험자들까지도 일단은 두 잔 이상 비교했을 때 확연한 차이와 여러 가지 것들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절하는 능력들이 어 아니죠. 조절하는 능력이 아니고 두 잔 이상을 꼭 비교.
두 잔 이상 비교하면.
예. 근데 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러다가 또 뭐 세 잔 이상 비교하면 안 되나요? 뭐 이러면 안 돼요. 예.
아, <laughs> 네.
그러면 진짜 피곤하신 거예요. 앞으로 아마 커피 하시는데 좀 큰 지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어, 그 커피에 관련돼서 이제 세부적인 여러 가지 과목들을 이제 쪼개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너무 두루뭉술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나 또는 뭐 국내에서 볼 수 없다고 생두 같은 그런 그린 커피 과목들은 보통 많이 배제하시는 경우들이 생겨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어쩔 수 없죠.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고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를 한번 또 의논을, 대화를 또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예. 아, 그렇죠. 네.
분명히 일단 뭐 반발이 되게 심해요. 커피 업계, 커피 업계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서로 자기가 맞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희는 굉장히 친화력이 좋습니다.
그렇죠. 하시는 분들마다 또, 예.
예, 저희는 여러분들과 화목하게 살고 싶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화목 맞나요?
맞습니다.
예.
화목이죠. 예.
때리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렇죠.
평화라고 한 피스.
네, 네.
예.
평화, 네.
요즘 주제는 또 피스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네, 네. 어쨌든 예, 한번 그러면 생두를 <laughs> 무슨, 무슨 말을 하시는 거예요?
비핵화. 예. <laughs> 아, 죄송해요.
예. 우리 이러면 또 전문가 아닌 것처럼 또 될 수도 있으니까.
아, 예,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물론 전문가지만, 예, 그렇죠.
커피 얘기만 하도록 하죠.
네.
예.
아니야, 아니야. 나 그런 거 좋아합니다.
아, 그래요.
네.
국가 안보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네.
예.
네, 계속 이렇게 딴 데로 셀 것 같, 새는 느낌이다 뭐 이런 댓글 많이 달릴 건데 상관없어요.
예, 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즐기자고 올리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래서 일단 생두, 어, 생두라고 하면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생두는. 음.
아, 생두 같은 경우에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큰 비중이고 많은 커피 책에서도 굉장히 퍼센테이지를 많이 점수를 주는 또 파트지, 파트기도 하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또 원재료라고 볼 수 있는, 네, 그렇죠.
예. 원재료가 또 중요하기도 하고, 뭐 우리가 소위 말하는 뭐 우리도 고기를 따질 때도 어디 산지냐, 어디 등급이냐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커피라는 것 자체는 이제 개를 먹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네. 그럼요. 네. 네. 그렇죠.
이걸 또 로스팅이라는 과정을 거치, 거치고 거기서 또 우리가 이 액체를 이용해서 물을 이용해서 커피라는 성분을 뽑아내는 행위를 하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많은 책에서 오십 퍼센트의 비중을 주긴 하지만 저는 좀 약간 더 낮은 점수를 줘도 사실은 괜찮다고 보고요.
네. 네. 음.
하지만 원재료는 당연히 중요하죠.
네.
예, 그거에 따라서 이제 가격도 많이 바뀌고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거의 뭐 네, 좋아요. 좋은 말씀입니다. 제가 간단하게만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음, 생두는 그냥 음식 중에서 그냥 뭐라 그럴까요? 그냥 고기라는 카테고리로 보면은 뭐 닭고기, 돼지고기, 뭐 소고기 뭐 많잖아요. 뭐 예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을 한 적이 또 있었던 것도 같은데, 근데 그런 고기의 그냥 부위 따른 뭐 그런 여러 가지 맛들, 그리고 고기도 뭐 도축이 됐다가 뭐 시간이 지나면 썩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생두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습도가 높으면 곰팡이가 필 수도 있고, 뭐 과발효가 높을 수도 있고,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 속에서 맛에 관련된 것들을 공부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예.
왜냐면은 보통 생두 공부할 때 막 역사 막 이런 것들 많이 공부하시는데, 그런 것들 유래도 좀 중요는 하지만 좀 뒤로 좀 넣어놓고, 그렇죠? 네.
한 이십 페이지 정도만 넘어가면은.
그럼요.
예.
먼저 맛에 관련된, 지금 내 한 잔의 컵에 담길 수 있는 맛에 관련된 내용들을 좀 포인트로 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또 뭐 특히나 채식주의자분들을 위해서 또 고기 비유가 또 이제 이해가 안 되실 분도 있을 텐데, 그렇죠.
아, 그럼요. 야채로도 한번 해주세요.
예.
네. 아, 채소라고 해야 되나요?
어, 예, 채소가 맞겠죠.
아, 그렇습니까?
예.
네.
아닌가요, 최 대표님? 아, 근데 그 예를 들면 이런 것 같아요.
음.
어, 우리나라를 예로 들면 이제 김치가 대표적인 예인 것 같아요.
아, 예, 김치.
비유하기가 제일 좋죠.
네네네.
깍두기, 배추김치.
네. 네.
재료는 다 다르지만 장을 담가서 얘는 이제 김치로 만드는 과정, 그것이 사실 로스팅이고, 어떻게 보면 깍두기나 아니면 이제 배추김치를 쓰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따라서 어떻게 보면 이 생두랑 어떻게 보면 밀접한 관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요. 맛이 또 다 틀리죠. 음. 그렇죠.
얘네들의 또 신선도에 따라서 또 고랭지 배추냐, 아니면 전라도에서 올라온 애냐, 그렇죠?
음흠. 네.
이런 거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고 품질이 달라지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개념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보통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뭐 생두를 크게 수확하지는 않잖아요. 뭐 일부 지역에서는 하고는 있지만, 근데 그런 수확을 하는 과정을 공부를 먼저 하는 게 좋을까요?
일부 지역에서 좀 하고 있죠. 예.
아니면 생두가 변화되면서 아, 이런 맛들이 형성되는구나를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
아, 이건 사실상 뭐 굳이 우위를 가리자면 저는 후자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그럼요.
예.
저도 그 생각입니다.
아, 그래. <laughs> 예.
네, 네. 왜냐면은 뭐 지금 당장에 갑자기 어 커피 처음 하는데 갑자기 농장 가갖고 뭐 거기 농부들한테 너 가공 방식 이렇게 바꿔라 뭐 이렇게 할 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아, 말이 없, 네, 말이 안 되죠.
음, 그거는 좀 나중에 공부를 하시고 먼저 과정 중에 여러 가지 것들이 맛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기본을 먼저 탄탄하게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그렇죠. 예. 과정 중에. 예. 네.
네. 다음 로스팅. 로스팅이라는 주제는 뭐 보통 또 고기가 <laughs> 나올 수 있어요. 네.
그렇죠. 고기가 굉장히, 예, 굽는 거, 예.
굽는 거. 그렇죠. 뭐 마일라드 반응, caramelizing, 굉장히 여러 가지 고기, 한마디로 단백질과 연관되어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은데, 물론 뭐 또 이러면 단백질만 또 이렇게 연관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 또 이러는데 여러 화학적 반응이 있을 수 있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맞죠. 대표적인 예가 또 빵이 또 있죠.
네.
<laughs> 빵을 또 예로 들 수가 있어요.
네. 로스팅을 좀 더 쉽게 풀자면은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나요? 네.
아, 쉽게 설명하자면은, 어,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쉽게 열을 이용해서 생두를 이제 익힌다고 보시는 게 맞겠죠.
그렇죠. 자, 뭐 화학적 반응을 일으켜서 뭐 변화를 시켜주고, 네.
예. 일으키고, 그렇죠. 얘네들의 이제 나지 않았던 향들, 뭐 아로마라고도 표현을 하지만은 이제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뜨거운 물을 이용해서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수용성 고형, 고형물들, 그렇죠?
그럼요. 네.
고형물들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어떻게 보면 이제 로스팅이라고 말할 수, 할 수 있겠죠.
그렇죠. 보통 좀 더 살짝만 디테일하게 해주시면 뭐 조직이 어떻게 조금 약간 변하죠? 느낌적으로. 음.
아, 느낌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이 외국 책 같은 데는 많이 나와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소위 이제 뭐 honeycomb 구조라고도 얘기를 하고 하는데, 어, 딱딱했던 생두의 예, 다공질 이제 구조가 열의 반응을 보이면서 우리 이제 벌집 모양이라고 얘기하죠.
네. 그럼요. 네. 네.
그래서 honeycomb 구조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하면서 그런 형태로 이제 변화를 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 이 honeycomb 구조에 있는 외벽에 붙어 있는 고형 성분들이 용해되면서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그 갈색깔의 커피의, 아, 여기까지 해야 되나요?
그렇죠. 아, 너무 많이 알려주시는 거 아니야? 아, 아, 여기서 더 알려주면 우리 다음 영상이 할 수가 없을 수도 있어요.
예, 아, 아, 그렇죠. 네. 아, 그런 액체들이, 예, <laughs> 나온다는 <laughs> 얘기가 이제, 그쵸?
예, 이거 많이 해먹어야 돼. <laughs> 예, 예.
말, 로스팅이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네.
쉽게 말해서 그냥 이렇게 돼 있던 애가 이렇게 좀 커져요. 네, 생두가 작았는데 일 점 오 배 정도, 약 일 점 오 배 정도 커지는데 어쨌든 그걸 지금 현미경에서 쉽게 들어가면은 얘 안에 있는 조직들이 커지고 다공화가 되다 보니까 이제 실제로 육안에서 보는 원두의 사이즈들도 생두 대비 더 크게쯤 보일 수 있다라는 거죠.
크게도 팽창을 되고, 예, 그렇죠.
근데 이제 핵심 포인트는 그거죠. 예. 갈색을 만들 수 있는 건 누구나 다 할 수는 있지만 이제 같은 갈색일 때 맛이 전혀 달립니다.
완전 달라지죠.
그래서 그 굽기를 구울 수 있는 거는 사실 뭐 불을 조절할 수 있는 어떤 사람이든 다 알 수 있지만 일단 로스팅이라고 할 수 있는 학문들은 굉장히 많은 심도 있는 공부와 경험들이 겸비됐을 때, 예, 그때 좀 그렇죠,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맞아요. 예, 변수가 너무 많아요. 예. 변수가 정말 너무 많습니다.
네.
예.
그럼 마지막으로, 예, 추출.
아, 추출.
네, 그렇죠.
사실상 저는 사실 추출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원래 했었어요.
음.
전에 과거에는.
아, 네, 네.
예. 하지만 아니라는 걸 또 깨우쳤죠.
아, 그렇죠.
아, 정말 맛있는 생두고 잘된 로스팅이 하더라도 이게 추출을 잘못하면 아, 정말 <laughs> 네, 이루 표현할 수 없는 맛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요. 네, 엉망이죠. 거의 뭐 보약 다려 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아, 그렇죠.
네.
예.
음.
저희 뭐 부모님을 잠깐 언급드리자면은, 아, 예.
<laughs> 네, 부모님이.
아, 죄송해요.
네.
아, 부모님 아닌가요? <laughs> 그래서 아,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편안하게 말씀을 해보세요. 네, 네, 네.
쉽게 하, 아, 집에서 커피를 많이 드셨어요.
어르신.
예, 많이 드시는데 정말 너무 다릅니다.
네. 음.
다 같은 원두라도 여러분들도 이제 커피를 공부하시고 사실 비교하기가 제일 쉬운 대상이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하고 비교하는 게 제일 좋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추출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금방 또 깨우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럼요. 보통 이제 추출이라는 걸 했을 때 보통 일반 분들이 많이 모르시는 게 추출이 이제 영어로 브루잉이다.
네.
그리고 요즘 뭐 매장들 가보면은 브루잉 커피, 뭐 핸드드립 커피, 에스프레소 커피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나눠져 있는데 그런 구분 자체를 좀 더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브루잉 커피. 네, 그렇죠. 아, 큰 틀은 이제 저희가 브루잉이라고 보통 표현하죠.
네.
예, 뜨거운 물을 이용해서 원두를 분쇄해서 내리는 행위를 전체적으로 이제 브루잉이라고 외국에서는 표현을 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음. 네네네. 네.
그 다음에 핸드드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상 정확한 뜻은 아니지만 손으로 하는 거를 이제 보통 우리가 핸드드립으로 얘기하죠.
그럼요, 그럼요.
일본에서 넘어온 이제 표현이기도 한데, 어, 저, 뭐, 뭐 핸드드립이라기도 하고 매뉴얼 드립이라고도 외국에서는 많이 얘기를 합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뭐 에스프레소를 머신을 이용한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이 브루잉에서 좀 차별화를 두는 경향이 좀 있죠. 왜냐면 너무 다른 스타일의 어, 맛을 자아내고 그다음에 하는 방법조차 다르고, 그쵸?
네.
굉장히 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되게 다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큰 개념은 좀 그런 식으로 알고 계시면, 아, <laughs> 아 그러신가요?
아니, 여러분들은 몰라요. 우리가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예, 예.
예.
아니, 아시는 분은 있을 수 있는데 오늘은 좀 이제 커피를 처음 접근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알려드리는 거다 보니까 이제 또 다시 한번 제가 방금 말씀하신 거를 편집을 이제 좀 간단하게 심플로 해보자면은, 네, 브루잉 커피라고 하는 부분들은 그냥 뭐 에스프레소 머신이 됐든 핸드 드립이 됐든 에어로프레스, dripper 뭐 그냥 싹 다 포함해서 추출하는 커피들 보고 그냥 이제 브루잉 커피라고 합니다.
그렇죠. 예. 네.
네, 왜냐면은 그냥 먹을 수는 없기 때문에 네, 액체화를 시키는데 이제 압력을 쓸 건지 아니면 뭐 중력을 이용한 도구들을 사용을 하는지 아니면 손으로 압력을 제어를 할 수 있는 도구를 쓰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이름들이 많이 바뀌는데, 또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게 아까 말씀하신 핸드 드립과 pour-over 요거에 엄청난 헷갈림을 갖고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저는 사실 어느 정도는 커피 하시는 분들이 정의를 정확히 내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것도 뭐 또 유래나 뭐 또 아직까지 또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세상이기 때문에.
유래가 어원이 이런 게 너무 너무 다르고, 예, 예, 그렇죠.
네.
대표적인 예가 이게 비슷한 게 이제 카푸치노, 라떼, 플랫 화이트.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즘에 또 이제 윤 모시기 식당 티비 때문에, 예, café con leche라고 이제 스페인에서 쓰는 또 단어를 또 써서 이제 하기 때문에 뭐 카페오레도 또 대표적인 예죠.
네네네. 네네. 아. 아, 그래요. 네네네.
결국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 뭐 우유양 조금 차이, 거품량 차이 뭐 이런 거긴 한데 무-, 뭐 굳이 극명한 차이가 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면 굉장히 피곤해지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큰 차이는 없는데 약간 이름이 우리나라에서는 그렇죠, 카페에서 판매를 할 때 좀 있어 보이고 그리고 또 내가 있어 보이는 음료를 좀 먹었을 때 오늘 하루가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그런 이름들이 자꾸 탄생을 하는 것 같아요.
없어요. 예. 문화적 차이도 크죠. 예. 이름이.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 그렇죠. 외래어를 굉장히 좋아하는 나라기 때문에 <laughs> 필요하기도 하지만 정확한 그 개념들은 조금 정확히 집어줬으면은, 예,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 네. 그렇죠.
예.
나중에 그런 것들은 뭐 디테일하게 한번 쭉 다 훑어줄 거기 때문에.
한번, 네, 한번 또 그, 네, 그렇죠.
음.
예. 다른 더 디트 자세한 항목에 들어가면 그때그때 좀 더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어쨌든 뭐 오랜만에 나와서 방송을 이제 진행을 하면서 이제 가고 있었는데 어떠셨나요?
네, 네, 네.
좀 오늘 방송이.
아, 저는 사실 많은 분들이 계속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또 영상 언제 찍어주시냐, 뭐 문의도 오시고 막 이렇게 하셨는데 기회가 안 됐었는데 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만나서 커피 얘기도 나누고, 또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댓글이나 이메일로 주시면은 또 저희가 그와 관련된 또 아, 안 만드신 거예요?
네네. 이메일이요?
아, 아, 안 하신대요.
<laughs> 아, 네.
아, 죄송해요. 예, 예.
아니, 댓글만요.
아, 댓글만요.
왜냐면은 이메일은 지금도 북새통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아, 네네. 아, 그렇죠. 예, 예. 아, 그러면은 댓글로.
뭐, 뭐, 네, 뭐 원두 문의, 뭐 교육 문의 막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막 배우고 싶으셔도 지금 배울 수가 없어요.
예. 아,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메일보다는 일단 댓글로 해주시면은 아마 월별로 정리를 해서 그 댓글에 대한 해소를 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네.
네네네. 너무 좀 간단한 것들은 그냥 댓글로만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고, 예, 좀 정말 심도 있게 궁금하신 부분들은 저희가 또 영상에 해가지고 또 어, 그런 것들 궁금증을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욕 이런 거 쓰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욕 같은 거 쓰면.
댓글에 상대분이 욕을 다셨다고요, 저희한테요.
네. 네네네. 무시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다시 반박글을 다시? 오늘은 영상은 여기 정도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많은 시청과 구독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앞으로 조금 더 퀄리티 있고 재미있는 커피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